아우 더워.
어, 왔니?
신랑님한테도 이 시계 되게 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요거 큐알코드로도 확인을 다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나중에 재감하면은 삼 부면은 얼마죠?
<laughs>
<laughs> 우와. 이거 저희도 보고서 완전 반했어요.
저거 괜히 핑크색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다, 정말.
자상, 되게 자상하고 되게
오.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
그러게, 진짜.
음.
좀 여성스럽고 귀엽기만 한데 얘는 완 사실 준비하시는 그 과정을 유튜브로 남기시는 거예요, 신부님?
아니요, 그냥 모든 일상을 <laughs>
어,
아,
하고 있어요.
그거 브이로그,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요?
네, 브이로그요.
어,
음,
신기해.
어, 저도 이 일 하면서 이걸 처음 봐가지고 좀 처음에 신기했어요.
어, 나온다.
원래 다 다이아 하면은 이제 여기 안에 각인이 돼 있는 거예요?
네.
아,
이렇게 거들면, 그러니까 다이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여기 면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이쪽 면. 여기 있죠.
아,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새겨져 있어요. 이 고유의. 딱.
아,
<clears throat> 네, 여기 면에. 거들면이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는 거예요.
음.
이거는 각인 돼 있으니까 신랑님 신부님이 여기 와서 에이에스를 받으면 공짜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 여행 가셔가지고 신부님이 어디 탁 부딪혔는데 흔들거리면 불안해서 안 끼일 수 있잖아요.
음.
꼭 깨야 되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어른들 만나고 그러면은 가까운 금방 가서 어, 좀 조-, 이거 좀 꽉 좀 잡아주세요 이랬을 때 그 사람이 뭐 했는지 모르잖아요.
음.
안 보이는 데서 하니까.
음.
그러면 어, 죄송한데 그거 번호 읽어주실래요? 이러면 그 사람도 돋보기 있거든요. 돋보기 읽어줄 때 핸드폰 잠시만요, 핸드폰 켜가지고 신부님 그 번호만 맞는지만 확인하시는 거예요.
아, 바꿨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안전하게 찾아갈 수 있는 음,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음, 이 고유번호.
어, 그것도 사용하셔도 돼요.
좋다.
음. 그래서 두 분 다 이 번호를 핸드폰에 갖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맞아요.
갑자기 신부님 바쁠 때 신랑님한테 해갖고 오라 할 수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거를 감정서를 하나 찍으셔서 이제는 다시 세팅해드릴게요.
네.
나중에 또
이거는 저희 이제 고객 카드예요. 네, 이렇게 두 분 존함 이렇게
아,
아, 네.
체크해서 요거 근데 없으셔도 에이에스나 이런 거 상관이 없는데 그냥 다른 분들 추천해 주실 때 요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그분이 이제 오실 때 저희가 요 성함하고 확인을 하니까.
아, 네.
저희 둘이한테, 저희 제가 여기 담당이니까 담당 매장을 올려주셔서 감사하고, 실장님 손님인데 실장님도 얼마나 계속 보고 계속 얘기해요.
음. 저 진짜 되게 많이 봤어요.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후기 써주신 거를 진짜 계속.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오,
finishing이 한 건가?
어, 두 분 거 완전 네.
새거 됐다.
진짜 새 거래.
근데 이제 보시면 우리 신랑님 거는 여기 가운데 부분이 무광이었었잖아요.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요 느낌 조금 살려서 그 추억이 있으신 거랑 네.
어, 놔두라 그랬어요. 무광 그 신랑이 그 막 손 일 막 쓰면서 하는 느낌을
그래서 그 느낌 그냥 그대로 살렸어요.
깔끔하다.
네.
이런 반지였구나 원래.
<laughs>
원래 더 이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오늘 두 개 거.
처음으로 완전히 돌리기 싫어서 신랑님 거는
네, 맞아요.
아,
남자의 약간 그 거친 손 많이 쓴 느낌, 신랑님이 약간 특별한 일을 하고 계시니까 그대로 좀 살려놨고.
네.
어 예쁘다.
음, 완전 새 거 됐죠.
그러게. 좀 느낌이 달라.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각인은 이제 저희가 안, 이렇게 손상 없이 이렇게
느낌이 달라졌어.
네.
해드렸으니까 이렇게.
누구세요?
음.
좋다.
음.
드디어,
드디어 반지를 다시 꼈.
어, 조금 허전하셨죠?
드디어 다시 꼈어. 네.
<laughs> 없는 동안에.
그래서 이거 끼고 다녔잖아.
<laughs> 너무 예쁘죠?
음.
오, 오, 색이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어, 맞아요. 제가 그 보통 신부님들이 하는 게 칠 반에서 팔 밀리미터 초반대거든요. 근데 구 밀리미터면은 저도 구 밀리미터로 해서 가지고 있거든요.
네. 날씨 진짜 좋아. 나 오빠 유튜브 찍으러 온 것 같아. 넘어질 수 없어.
왜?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One team, one skill.
누구세요?
동네 한 바퀴 갔다.
여러분들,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현재 폭염주의보로 어, 이게 지금 삼십오 도예요. 삼십오 도.
저기구만.
저기 스타벅스도 있다.
스타벅스 가고 싶어? 얘네 봐. 어서 오십시오.
<laughs> 시원하네.
다리 없어.
자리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아빠 좋아하겠다.
참, 자나깨나 아빠 생각하는 우리 영빈이.
버터빵이래. 헐, 사과잼 들었대.
미치.
어때?
이거 봐?
블루베리 식빵이래. 이거 엄마 아빠 줄 거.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빵은 내가 랜덤으로 사?
응.
아이스크림만 먹고 가자. <laughs> 왜 이렇게 딱딱해? 여기 빵도 샀어. 나머지는 식빵.
누구세요?
주민!
주민, 주말, 주민, 주말.
주마! 주민!
처음에.
미친 사람 같아.